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김잔디 기자 등호사인 한국인이 생각하는 가장 아름다운 얼굴을 부위별로 집계한 결과 눈은 김태희, 코는 한가인, 입술은 송혜교가 선정됐다. 바이오의약품 기업 휴젤 14만 5020화 신한대학교 간호학과 이승철 전 동국대학교 일산병원 성형외과 교수는 총 290명, 의사 72명, 일반인 218명을 대상으로 설문한 결과 이같이 나타났다고 28일 밝혔다. 우선 아름다운 얼굴형에 대한 설문에는 전체 응답자의 40.7%가 배우 김태희를 1위로 꼽았다. 이어 전지현 21.4%, 송혜교 21.0%, 문채원 20.3% 순이었다. 아름다운 눈에 대한 질문에서도 김태희가 35.9%의 지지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다. 문채원이 24.5%, 송혜교가 24.1%, 한가인이 23.1%로 뒤를 이었다. 코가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미인으로는 한가인이 42.8%의 지지를 얻었다. 김태희는 27.2%, 문채원은 25.5%, 전지현은 23.1%의 응답률을 보였다. 입이 아름다운 미인에서는 송혜교가 26.2%로 1위였고 2위는 전지현 20.7%, 3위는 김태희 19.3% 였다. 닮고 싶은 피부 미인은 김태희가 1위 35.5%, 문채원이 2위 31.0%로 조사됐으며 물광 피부로 인기를 끈 배우 김희애도 5위 17.9%의 이름을 올렸다. 다만 아름다운 얼굴을 결정하는 요인에 대해서는 의료인은 92.9%가 눈, 코, 입 등의 조화라고 답한 반면 일반인은 95.9%가 피부 상태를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꼽았다. 미용 및 성형에 대한 정보를 획득하는 경로로는 인터넷 50.0% 이라는 응답이 가장 많았다. 이어 주변 지인 28.4%, 방송 20.6% 등으로도 정보를 얻고 있었다. 가장 정확한 미용 성형 정보를 준다고 생각하는 경로는 주위 사람의 수술 후 결과라는 응답이 57.8%로 가장 많았다. 지인 추천 18.3%, 이나 방송 12.8%를 신뢰한다는 응답도 있었다. 특히 20대 10명 중 6명은 주변 친구의 수술 후 결과를 통해 얻는 정보가 가장 정확하다고 답했다. 연구 결과는 대한성형외과학회 국제학술지 Archives of Plastic Surgery 9월호에 게재됐다.
젠디@inner.co.kr 2017년 11월 28일 14, 48 송고.